Posture itself is a lot for us. And so far, Chairman Kim has not really accepted your good intention and your gesture. So this time it did not happen. But I believe that we've been planting good seeds for a better future. And I hope that your gestures and your words will serve as an opportunity to further uh, open up opportunities for better relations. And we will continue to support your endeavor. As you may know very well, on the Korean Peninsula, a war is going on, technically speaking. 우리 그 한국과 북한 간에도 평화를 이루어 주시, 주셨으면 좋겠고, 이번에는 또 김정은과의, 김정은 위원장과의 만남이 성사되지 않았지만, 아직 그 마음이 전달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또 우리 양국 관계가 더 강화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그 방위비를 증액할 것이고요. 현재 대한민국의 방위비는 북한 GDP의 1.4배입니다. 하지만 미국의 방위비 부담을 덜수 있도록 계속해서 방위비를 증액할 것입니다. 또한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 만났을 때 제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지 못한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해가 좀 있는 것 같은데요. 그리고 우리가 핵연료를 위해서, 핵연료를 잠수함을 위해서 필요한 것이지, 우리가 핵무장을 하겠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 제가 백악관 방송을 가져와서 그 씨의 목소리가 안 들려서 그거는 좀 다행인 것 같습니다. 제가 백니다 우리가 핵 잠수함을 보유하게 되면 미국의 정찰력에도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무적인 레벨에서 그 핵연료 등 우라늄 농축에 대해서 우리가 조율을 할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지금 트럼프 대통령께서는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계시고 어제 주식 시장을 보니까 정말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 한국 기업은 계속해서 미국에 투자를 할 것이고, 노력을 대단하게 여기고요. 그리고 조선업에서의 협력이 계속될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미국의 경제에도 도움이 될 것이고, 우리의 경제에도 도움이 될 것이고, 이러한 협력이 우리 양국 관계에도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한국의 인구는 5천만 명이고 저는 한국을 대표해서 우리 나라에 오신 것을 환영하고 계속해서 협력하기를 바라고 더 나은 한국, 더 나은 미국을 위해서 그리고 더 나은 양국 관계를 위해서 노력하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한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다시 한, 저는 일단 감사드리고요. 어 여러분의 굉장히 터프한 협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중에 많은 분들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 서로의 커뮤니티 간에 사랑이 넘치고요. 그리고 우린 다 친구고요. 저오 전에 같이 찍은 사진을 보여주셨는데, 그때보다 지금이 더 나아 보이는데요. 한반도는 지금 공식적으로는 전쟁 상태에 있습니다. 저는 세계에 많은 전쟁들을 정말 운 좋게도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진짜 그런 전쟁이 지속되고 있는지도 모르는 그런 전쟁들도 있었습니다. 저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도 해결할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여러분과, 그리고 여러분의 팀과 많은 노력을 기울일 것입니다. 저는 김정은 아주 잘 알고 있고요. 아, 그 지금은 좀 타이밍을 조율하기 힘들었지만, 또 시주석이 방문하는 것이 또 세계, 그리고 우리, 한국에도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고대하고요. 아주 좋은 결과가 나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두를 위해서. 아, 시주석을 만나기를 고대하고, 우리는 그 회담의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김정은, 그리고 많은, 그리고 김정은과 문제도 해결하기 위해 노력을 할 것입니다. 상식적인 것이죠. 그래서 저는 그리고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좀 인내심을 가지셔야 되겠지만, 해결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건 그렇고, 일단 환영을 해주셔서 너무 나 감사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훈장을 수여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리고 유일한 이 훈장을 받은 미국인이라는 것이 정말 우리나라에 대한 대단한 헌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여러분이 하신 것, 이렇게 단기간에 해낸 것이 대단합니다. 지금 우리와 협력을 하고 있고, 조선업에 있어서, 지금 한국은 조선 강국이 되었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 때는 우리 미국이 조선 강대국이었습니다. 하지만 안 좋은... 결정, 그리고 관리 부족으로 인해서 우리는 조선업을 많이 잃었습니다. 선박을 건조한다는 것은 필요한 것이고, 지금 필라델피아 등의 조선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함께 미국에서 선박을 건조할 것입니다. 그래서 최강국이 되지 못할지라도 강대국으로 겁나, 거, 거듭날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산업 분야에서도 협력할 것입니다. 우리 미국은 AI에서 선두를 달리고 있고, 많은 자동차 공장들이 우리 미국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어제만 해도 일본에서 도요다가 우리나라에 대단한 투자를 한다고 100억 달러에 투자를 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공장들이 또 오픈을 할 것이고요. 제첫 임기, 제 임기가 끝날 때, 임기가 1년을 맞이할 때쯤이면 20조 달러, 21조 달러 정도를 투자 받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기록이고요. 지난 정부에는 4년 동안에도 1조 달러도 투자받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우리는 정말 어떤 나라도 이렇게 많은 투자를 받은 적이 없습니다. 우리가 서로 가지고 있는 것은 전체 특별한 유대 관계고요. 아주 대단한 영광이라고 생각하고요. 제가 비스트 리무진을 타고 오면서 봤는데요. with those very powerful people carrying very vicious looking weapons. 되게 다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름다운 광경이고요. 아주 완벽하게 맞이를 해주셨고요. 내각을 대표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 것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감사를 드리고요. 특별한 환영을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기억이 될 것이고. 뭐, 방어, 방위에 있어서도, 공격에 있어서도, 다른 나라를 돕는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한국과 협력할 것이고, 저는 이렇게 걸쳐 있는 구름이라고 생각하는데요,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합니다. 환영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는 오랫동안 우호 관계를 유지했고, 아주 훌륭한 대통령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일을 함께 할 것이고요. 그래서 위대한 대통령으로 남을 수 있도록 우리가 협력을 하겠습니다. 네, 별로 표정은 좋지 않지만 트럼프 대통령께서 최대한 매너를 발휘해서 좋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이제 기자가, 기자들이 언론이 퇴장하고 본격적인 회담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네, 이제 또 트럼프 대통령, 일본과는 이제 협정이 완전히 마무리되었는데 우리나라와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지 않습니까? 그래서 좀 살벌한 어, 얼굴들이 보이는데요. 이제 회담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회담 전에 이제 좀 좋은 말을 해주는 것, 이런 것을 보셨고요. 이제 다음 방송은 어, 트럼프 대통령께서 이제 저녁 만찬에 참석하십니다. 이제 그때. 근데 이번 회담에서 그 기자들이 질문 시간을 없었잖아요. 그게 너무나 아쉬운 점이네요. <laughs> 저도 긴장됩니다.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조선업은 협력하겠다고 했고요. 그리고 다른 분야에 있어서 아까 뭐 핵, 연료 이런 것에 뭐 오해를 풀겠다 이런 말을 했는데요. 뭐 굳이 왜 이렇게 기자들이 있는데서 또 그런 말을 했는지 참 네, 웃기죠. 그래서 다음 방송 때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번 회담에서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제가 잘 정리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또 회담이 끝나고 또 기자회견을 할 가능성도 있으니까요. 예, 제가 또 그때 라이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다음 방송 때.